지난해 11월 4일 애플티비가 한국 서비스를 알렸지만 예상과 달리 OTT 시장에선 무척이나 잠잠했다. 디즈니와 넷플릭스는 월 구독료는 9,000원대부터 시작하지만 애플의 월 구독료는 6,500원으로 가장 저렴한 반면 다른 OTT와 달리 오리지널 콘텐츠만을 구성해 차별화를 뒀다. 이렇게 존재감이 미미하던 애플티비가 이번에 파격 반전을 노리며 선보인 작품이 있는데 바로 지난 3월 25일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조연상을 수상한 윤여정과 한류스타 이민호와 신인 배우 김민하를 주축으로 한 대작 파친코다. OTT 시장에서 이기려면 한국 콘텐츠를 잘 만들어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 콘텐츠에 오징어 게임 제작비의 무려 5배인 1,000억 원을 쏟아부은 결과 애플티비가 유튜브 한국 공식 계정을 통해 무료 공개한 1화 에피소드 영상이 이틀 만에 조회수 566만을 기록하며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호평이 잇따르고 있다. 하지만 넘어야 할 큰 산이 있는데 일제강점기 조선인의 삶을 사실적으로 나타낸 파친코가 아이폰 점유율이 50%가 넘는 이른바 오랜 애플 충성 국가인 일본에서만 최소화하고 있다는 점이다. 애플이 일본의 반발을 우려해 파친코 홍보를 포기한 것이다. 일본 공식 유튜브에선 트레일러를 아예 찾아볼 수 없을 뿐더러 일본에서는 완전 허구의 드라마, 사기라며 한일합병은 한국 경제성장에 큰 도움을 줬다라는 황당한 주장이 나오고 있다. 부동의 1위 플랫폼 넷플릭스를 제치고 영화 코다를 통해 아카데미상을 휩쓸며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래킨 애플이 과연 앞으로도 OTT 시장에서 오리지널 콘텐츠로 승부수를 내비칠 수 있는지 기대되는 바이다.